안녕하세요. 초보자 채널 초보자 B-ginner입니다. 오늘은 넷마블의 따끈따끈한 신작 스톤에이지 월드 사전팩 증정 이벤트 확률이 어떻게 될지 저랑 같이 확인해 보시죠. 스톤에이지 월드 사전 예약 후 로그를 확인하다 보면 펫 증정 이벤트가 있습니다. 펫 증정 이벤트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하루에 받을 수 있는 티켓이 정해져 있는데, 이 티켓들을 모아서 펫을 부활시키면 게임 후반까지도 유용하게 쓰일 펫을 사전 예약으로 증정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펫 설명은 유튜브 스톤에이지 월드 공식 채널에 잘 나와 있는 게 있어서 넷마블 스톤에이지 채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간략한 프로필상 내용만 확인하고 바로 뽑기로 넘어가겠습니다. 넷마블 스톤에이지 월드 채널은 설명란에 링크 걸어둘 테니까 그거 타고 편하게 넘어가세요. 네, 저는 티켓을 꾸준히 모아서 지금 총 118개를 모았습니다. 무료 증정 펫이 얼마나 좋은 것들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뽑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소문으론 오가로스와 킹고루 두 펫이 가장 유용하다고 하는데 오늘 뽑기에서 나올 수 있는지 한번 가보시죠. 네, 첫 번째 펫은 과연? 아, 꼬미가 나왔습니다. 이 꼬미가 좋은지는 한번 총 확률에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두 번째 카타르카스. 네, 이어서도 카타르카스가 나왔습니다. 네, 이번엔 휴보. 아, 다시 꼬미. 아, 또 꼬미.
아, 휴보. 아, 이 세 펫은 이러다 이름 다 외우겠어요. 오! 오가로스 몇 번 만에 나왔죠? 어디 둘, 둘, 다섯, 일곱 번 만에 나왔네요. 여섯 번째, 아니 뭐야, 왜 이래? 여덟 번째 나왔죠? 오가로스가 거의 많은 대중들이 선호하는 펫이라고 듣고 있는데 확률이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휴보 아직 티켓이 여유 있어서 희귀까지 오늘 다 뽑아서 이 전체적인 이 확률을 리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한번 쭉 같이 가시죠. 그리고 이렇게 뽑은 펫은 페이지 하단에 선택 버튼이 있습니다. 선택을 하지 않으면 가장 마지막에 뽑힌 펫이 자동적으로 지정이 되며, 뽑은 펫 중에 마음에 드는 펫이 있을 경우에는 수동으로 지정 선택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쭉 뽑아서 선택 범위를 늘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옛날에 스톤에이지는 태초마을 때만 해봐가지고 잘 모르지만 지금 나오는 확률로만 봤을 때는 휴보랑 꼬미는 게임을 아무리 몰라도 걸러야 된다라는 느낌이 저절로 오고 있습니다. 벌써 티켓이 거의 바닥나가고 있는데 킹고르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네요. 이 희귀라 그런지 확실히 쉽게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안에 뽑을 수 있을지. 오, 휴보가 나왔습니다. 꼬미를 지금 무섭게 바짝 따라잡았는데, 이거 역전 될까요? 꼬미 그렇게 쉽게 지지 않는다. 따라잡히지 않는다. 이번에 휴보 나오면 또 몰라요. 카타르카스 초반에 무섭게 나오더니 카타르카스도 이렇게 좀 확률로 봤을 때 괜찮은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. 꼬미 이거 너무, 꼬미 1등, 2등 휴보. 와, 확률이 진짜 치열했는데 킹고르는 와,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. 이 무정한 펫.
자, 지금까지 나온 확률로 펫을 평가하자면 킹고루가 제일 좋은 펫이 될 것 같고요. 오가로스가 이제 두 번째로 제일 좋은 펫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3등은 카타르카스로 이 세 펫 중 한 펫을 고르는 게 후반까지 갔을 때 그래도 유용하게 쓰이는 펫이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럼 끝!